움직이는 모든 것에는 우리가 있습니다. 모두를 위한 더 나은 미래. 세상의 모든 움직임을 만드는 기업. Global Provider of Core Technology and Motor Solution. 씨앤엠입니다. 도전과 발전, 그리고 선택과 집중의 길을 걸어가는 씨앤엠은 이천육 년 설립되어 시스템 에어컨, 냉장고, 청소기 등 가전용 모터를 중심으로 사업을 시작하였습니다. 이후 신규 투자와 연구개발을 통해 자동차 모터 분야로 사업군을 확대하여 에이비에스, 에프비에스, 이피에스용 모터 부품 생산을 위한 신규 공장 설립을 시작으로 국내 및 해외로 사업장을 확장하여 글로벌 공급 인프라를 구축하였습니다. 이후 친환경 자동차용 모터 분야로 진출하여 공기압축기, 전동 컴프레서용 모터와 구동모터용 코어 등 경쟁력 있는 제품을 다각화함으로써 코어와 모터 산업에서 글로벌 경쟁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씨앤엠은 제품 포트폴리오를 다각화하여 경쟁력을 갖추고 있으며 모터 생산을 위한 완전한 제조 인프라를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자체 모터 개발 및 검증 시스템으로 고객 만족을 극대화하여 미래 모빌리티의 모터 산업을 선도하여 나아갑니다. 씨앤엠은 제품 포트폴리오 다각화로 경쟁력을 갖추어 나아갑니다. 엑스이브이용 모터, 차량용 전장 모터, 가전 모터 등 사업 영역을 전문화하여 자동차 모터 분야에서는 공조 시스템의 핵심 부품인 전동식 컴프레셔 모터, 수소전기차의 구동을 위한 공기 압축기 모터, 모터 내부에서 전기를 생성하는 구동 모터용 코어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차량용 전장 모터 분야에서는 변속기용 액추에이터 모터, 전동식 파워 스티어링 모터, 그리고 전장 모터 부품 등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대형 공조 시스템 실내외기, 시스템 에어컨 실내외기 등 고효율, 저소음 모터를 다양한 형태의 제품에 적용하고 있습니다. 씨앤엠은 글로벌 공급망과 체계화된 생산 프로세스를 구축하여 나아갑니다.
안정적인 생산과 공급을 위해 국내에는 본사를 중심으로 아산, 부산 공장, 그리고 해외에는 중국의 생산 인프라를 구축하여 제조 경쟁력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또한 글로벌 고객 대응을 위해 독일의 사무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모터의 핵심 부품인 lamination core부터 최종 모터 assembly 조립까지 자체 생산이 가능한 원스톱 프로세스를 구축하여 제품의 우수한 품질 유지는 물론 고객 요청 사항에 유연한 대응이 가능합니다. 폭넓은 제조 인프라와 공법을 보유하여 press stamping, lamination stacking, 열처리, injection molding, 그리고 다양한 winding 공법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력으로 고객의 스펙에 부합하는 제품 구현과 원가 경쟁력 있는 모터 생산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뛰어난 제조 역량을 바탕으로 연평균 십 퍼센트 성장률로 꾸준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씨앤엠은 최적화된 제품을 설계하고 생산하여 최고의 품질을 보증하기 위해 나아갑니다. 알앤디 센터에서는 제품 설계, 성능 분석 및 구조 해석, 코스트 최적화된 원재료 및 공법 선택, 샘플 검증을 위한 시험 인프라를 갖추고 있으며 모터의 환경별 영향에 따른 성능을 예측, 분석하고 소음, 진동 시험 등의 성능 시험을 수행하여 기술 고도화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내 품질 보증 프로세스와 시험 환경을 구축하여 품질 보증과 신속한 품질 대응으로 더욱 안전하고 완전한 제품 생산과 함께 고객 만족 실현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끊임없는 연구 개발의 결과로 서른두 건 이상의 개발 특허와 인증을 통해 그 기술력과 가치를 입증받았으며 글로벌 top tier 고객사 네트워크를 확보하여 기술의 우수성과 신뢰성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씨앤엠은 나아갑니다. 경쟁력 있는 움직임으로 보다 완전함을 추구하며 우리의 보다 나은 미래를 창조하고자 합니다. 세상의 모든 움직임을 만드는 기업. 씨앤엠은 당신을 위해 오늘도 나아갑니다. Customer Oriented Movement by 씨앤엠. 우리는 씨앤엠입니다.